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씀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서밋인데요. 서밋인데 처음에 서밋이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가 점점점 메탈로 되는데요. 특히 요런 부분은 이제 7075. 자, 일반 플라스틱에서 띡 부러지거나 이 금이 가버리는데요. 7075로 가면서 이 서스암도 일반 서스암이랑 자, RPM 서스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7075, 7075로 되어 있는, 보시나요, 여러분들? 707 써있죠. 707 되어 있는 푸시 로드, 그 다음에 메탈로 되어 있는 구동계의 축, 드라이브 샤프트. 자, 또 여기도 빨간색으로 좀 이쁘겠네요. 자, 색깔을 깔아놨었습니다. 중간에 파란색 보이는 건요, 옵션인데 굉장히 화려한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서보도 아저씨 지구에서 거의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끝까지 작동하는 그런 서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정말 그만큼 좋다는 얘기죠. 예. 앞쪽 뒤쪽 이렇게 다 LED를 순서하게 오리지널로 했고요. 여기는 살짝 튜닝하면서 위쪽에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또 살짝 보시면 이렇게 어마무시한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더블 팬 시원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어퍼 쪽도 척추기립근 했고요. 배터리 이따 가온능 하기로 했거든요. 가온능 따로 준비해가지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디가 두 개 있는데요. 자, 이 바디 말고, 자, 이 바디로도 하나 이쁘게 하기로 했고요. 나중에 추가적으로 다른 바디도 하려고 예정 중입니다. 요거 좀 튀어나올까봐 여기다가 두꺼운 케이블 타이를 묶었는데요. 되게 정말 좋고요. 앞쪽 뒤쪽, 자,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자, 바디에 대한 걱정이 좀 많으셔가지고인데요. 바디, 자, 이런 바디도 있는데, 이런 바디는 아마 우리께서 좀 어울리지 않는 바디니까 이런 바디 말고 좀 멋진 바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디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약간 뉴아틱하죠. 자, 진지한 바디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옵션이네요. 그리고 바퀴는 큰 걸로 바뀌었어요. 이 일반 조그만 바퀴 말고요. 좀 멋진 블랙 바디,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 오케이. 자, 고객님 저녁에 또 오시면은 저녁에 또 한번 드리고, 저녁에는 바로 MB4. 자, 여기 보시면 버튼 누르고 위아래로 다 변경해놨어요. 다 작업해놨습니다. 자, 이걸로 해가지고 MB4로 해서 차를 주행하면 더 주행이 잘 되죠. 자, 감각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뵐게요. 감사합니다. 차주인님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짜잔.